어? 아, <laughs> 이런 거. 어, 어.
어, 되게 귀엽다.
자, 이렇게 감지만 되면 이렇게 딱.
오. 공 후자.
오, 후자.
아, 너무 잘하십니다. 아, 선배님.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후배님. <laughs> 어.
<laughs> 아, 근데 이번에 그 대표님 또 요런 게 또 있는데, 얘는 어떻게 작동하는 건가요?
네. 아, 얘는 역도하는 로봇인데, 네, 얘가 이제 역도잖아요.
네. 역도 하나요?
요거, 요거 역기를 들고 있는 역도하는 로봇인데, 앞에 그 눈이 있죠?
네네. 네.
눈이 거리를 재는 초음파 센서예요.
네. 오.
그래서 앞에가 뭔가 딱 물체가 감지되면 얘가 이렇게 밑으로 확 내려갔다가 딱 올라가는 그런.
어, 자, 해볼까요?
어, 그럼요.
이거 안 되면 대략 낭, 낭패.
어, 그죠. 대량 난감이죠.
자.
어? 아, <laughs> 이런 거. 어, 어.
어, 되게 귀엽다.
자, 이렇게 감지만 되면 이렇게 딱.
오, 좋습니다. 이게, 오, 이거 지금 이 코딩이고, 저번 일 편 여러분들 안 보시면 일 편을 보시면 또 시작할 때 쑥 차량 나오잖아요.
음. 음, 음. 네네. 음.
그거랑 얘랑 원리가 뭐 비슷한가요? 어떤가요?
그러니까요. 이게 동작은 완전 다르잖아요.
그쵸.
근데 그 차도 초음파 센서로 물체를 감지하면 멈추는 거.
오.
거기는 일단 가다가 감지하면 멈춰라.
네.
그러니까 이제 기본 명령이면 얘는 대기하고 있다가 감지하면 움직여라.
음. 아.
그러니까 사실 두 개의 모양이 다르고 하는 일이 다르지만 코딩은 거의 비슷해요.
네. 감지하면 이걸 동작을 해라, 이런 거죠.
그죠? 네. 어.
아.
걔도 동, 멈추는 것도 동작이니까 어.
그렇죠.
A 동작하다가 감지하면 B 동작해라. 나는 큰 뼈대에서 자동차는 A 동작이 가는 거고 B 동작이 멈추는 거였으면 얘는 A 동작이 멈추는 거, B 동작이 움직이는 거.
음. 네. 음.
어, 감지하면 딱 있고.
음. 네. 아, 좋습니다. 어, 이 친구, 예, 좀 무서우니까 한쪽으로, 네, 한쪽 눈을 막 계속.
아, <laughs> 네네네. 어, 네. 눈.
자, 지난 시간에 저희 지금 코딩 뭐 왜 해야 되는지, 또 언제 뭐 이렇게 해야 되는지 이야기 했었잖아요.
음, 음, 음.
이번 시간에 레고하고 코딩 이야기 조금 이제 겹쳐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왜냐면 저희 지금 만든 요게 또 이제 레고로 만들어진 거라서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질문을 해주셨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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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하, 기존에 또 집에 또 레고 갖고 있는 분들이 워낙 많잖아요.
아, 그죠. 네. 엄청 많죠.
사실 레고 이야기 조금 하고 싶은데, 이거 사실 질문지 없는 내용이긴 한데, 레고가 솔직히 그 중국산 그 짝 되게 좀 많아서 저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아, 이게 중국산 이 짝퉁이 많으니까 레고 이제 오리지널이 망하겠구나.
음. 네. 어, 짝퉁 레고 많죠. 네, 네. 어. 음. 음. 그러게요. 어.
근데 아니라면서요.
어, 레핀 이런 거 엄청 많았죠. 네.
어.
그런 게 한참 중국에서 막 만들어질 때 레고가 어, 그냥 지켜봤어요.
네. 신기해.
어, 그랬는데 오히려 매출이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네. 와, 너무 충격적이에요.
왜냐하면 어, 이게 레고는 경험을 하면 가치를 이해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짝퉁 레고를 경험해 본 사람들이 진짜 레고를 보니까 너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음. 네.
어, 그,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브릭을 하나 딱 끼웠다가 빼는 그 느낌도 달라요.
어, 그, 뻑! 있잖아요.
네네네, 그런 거. 또는 뭐 핀을 하나 딱 끼웠을 때 느낌, 이런 게 완전 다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사용, 사용자의 경험이 다르죠.
어, 그리고 신기하네요. 비, 뭐 약간 플라스틱 뭐 안에 들어가는 재질의 약간 비율 이런 게 다 있나 봐요.
네네, 그 비율이 이제 완전 비밀인데 코카콜라처럼 배합 비율이 완전 비밀인데, 아, 저는 모르죠.
뭐 아세요 지금 혹시 비밀을?
근데 그게, 어, 듀폰이랑 엘지가 그 배합 비밀을 갖고 있대요.
네.
근데 현재는 이제 듀폰이 생산하고 있는데, 듀폰에 무슨 일이 생기면 이제 엘지가 생산하는 걸로 이렇게 서로 배합 비율을 가지고 이제 그걸 한다고 하더라고요.
오. 네. 네. 와, 신기하다 되게.
어, 그러니까 이제 그거 자체가 레고의 아주 중요한 장점인 거죠.
아, 레고가 왜 레고인지는 사실 음. 이유가 있었네요. 확실히 달라요, 그죠?
어, 레고가 최고가 아니면 이제 충분하지 않다, 이런 철학을 갖고 있어요.
어.
어, 자기들은 최고가 돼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뭐든 최고가, 최고가 되려고 엄청 노력하고 양보가 없어요. 그런 부분에서, 품질에 대해서.
와, 신기하다.
어, 그러니까 레고 사면 뭐 하나 뭐, 뭐 깨졌다 이런 것도 다 하나씩 다 보내주잖아요. 에이에스로. 어, 그런 장난감 회사 없, 없는 건 아시죠?
오.
어.
아, 저는 이제 레고에 대해서 뭐 솔직히 해봤지만, 저도 어릴 때 해봤지만 음.
아, 안 해봐서. <laughs> 어.
이 정도일지는 몰랐고, 약간 좀 아까 레고가 결국 이제 경험제라는 말씀을 하신 거잖아요.
음. 음, 음. 네.
그게 너무 좀 충격적이었어요. 저한테 그냥 약간 그래도 좋은 창의력 있는 장난감이라 생각했는데 경험을 한 사람은 레고를 쓰는 거니까 경험제라는 말이 되게 좀 충격적입니다.
그죠, 그죠. 네. 네. 어, 네. 그죠. 경험을 해봐야 아는 면이 있어요. 어.
아, 뭐 약간 좀 중국산은 베타 테스터용이 된 거고 그걸 보고 사람들이 또 오히려 정품을 더 많이 사게 되는.
음. 음. 그렇죠.
아,
그리고 레고 브릭은 사실 날카롭긴 하지만 애들이 먹어도 그 유해 물질이 없어요.
네. 헉!
플라스틱을 먹어도 아이들 몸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절대 뭐 집에서 먹어서는 안 되겠지만 어쨌든 그런 거가 있다.
아, 그죠. 어, 먹으면 안 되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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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에 하나라도 삼켰을 경우에 그 플라스틱의 유해 물질 때문에 아이들이 피해를 보진 않는다는 거죠.
음.
없으니까, 그런 게.
아, 어, 좋습니다. 레고에 대해서 어, 제가 좀 알고 있던 게 좀 많이 깨져서 충격이 됐고요.
어, 네. 음, 음.
그러면 레고를 그래도 뭐 집에 있는 친구들은 거의 음. 그래도 안 해본 친구들이 없을 정도로 아마 이 영상 본 분들은 아, 우리 집에 레고가 있어요.
음.
혹은 레고 만져봤어요. 우리 애가.
음, 음, 음.
근데 많을 것 같은데 그러면 기존에 있는 이 레고를 갖고 요런 코딩 있잖아요.
음. 음. 네.
요런 거로 확장시키는 게 가능한가요?
음. 어, 어떻게 가능하냐면, 일단 코딩을 하려면 이제 이런 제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이런 제품은 이제 기계만 만들 수 있어요.
음.
그런데 집에 있는 레고는 이야기의 배경을 만들어 주거나 이야기를 확장시킬 수 있잖아요.
오.
레고는 이제 이야기를 만들기 위한 도구도 되니까.
네.
그래서 기존의 레고를 가지고 이 로봇이 사는 집을 만들거나 뭐 헬스장을 만들거나 아니면 이 로봇이 거대 로봇인데 뭐 얘한테 도움을 구하는 뭐 소인국의 뭐 사람들 뭐 이런 식으로 마을 이런 걸 꾸며서 이야기로, 네, 그렇게 이야기를 풍성하게 그 겪어본 아이들은 나중에 이제 소통할 때도 훨씬 더 이제 다른 사람하고 소통할 때도 훨씬 더 잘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네. 재밌네. 네. 아, 그렇게 따지면 반드시 꼭 이렇게 뭐 이게 모터가 있는 뭔가를 사서 시작해야지가 아니라 기존에 있는 거 갖고도 충분히 이제 뭐 스토리텔링이든 뭐든 가능하다.
그렇죠. 네. 어, 그럼요. 네. 가지고, 가지고 놀고 그런 걸로 역량을 쌓다가 코딩도 해봐야겠다, 되겠다 싶으면 이제 이런 걸 구해가지고 기존에 있는 거랑 같이 활동하면 되죠.
음. 아, 그렇구나.
네.
이게 저는 사실 이제 대표님이 또 이렇게 어떻게 보면 기업을 또 운영하시고 하니까 일단은 딱 이런 이야기 나오면 좋아요.
음. 음.
사십시오. 일단 기본은 <laughs> 사야 약간 이럴 느낌도 좀 있었는데 이게 모르겠어요.
아, 어.
제 생각인지 뭐 약간 교사 출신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 여러 차례 만나서 이야기할수록 좀 더 약간 지속 가능한 교육 쪽을 더 무게를 좀 두지 않나 이런 생각도 사실은 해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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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는 교육 제, 지상주의자라고 저를 소개하는데 사업도 중요하지만 교육이 제일 중요해요. 어, 교육을 잘하게 하고 싶어서 사업을 하는 거니까 주객이 전도되면 안 되고, 우리가 가치 있게 생각하는 건 그 아이들이 어른이 될 때까지 주어진 시간, 매 시간을 얼마나 더 가치 있게 쓸 수 있게 도와주느냐 이거거든요.
음. 네네. 와. 와.
거기에 레고가 도움이 된다고 판단해서 레고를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아이들이 많이 경험하면 좋지만 사지 않더라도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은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쵸.
그걸 부모님이 찾아서 해줘도 되고, 그건 선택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방법들을 이제 저희도 많이 찾아서 특히 이제 그런 형편이 안 되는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네, 네, 기업의 사회공헌이나 아니면 이제 학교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전달되는 것도 저희가 이제 적극적으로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죠.
음. 하긴 좀 가격이 있으니까. 네. 하긴 지금 제가 이 퓨너스 조사를 해보니까 음. 학교 쪽하고 많이 하더라고요. 거의 대부분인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네. 학교로 많이 하고 선생님들이 돈 없다고 어, 할인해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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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러 예산을 쪼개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 가끔은 제, 제 돈도 보태가지고 사드리는 경우도 있어요.
하긴 예산이 또 한정이 있으니까. 네. 어렵죠. 네.
<laughs> 왜냐면 이제 선생님이 그거를 가- 해서 아이들에게 이제 해보고 확신이 생기면 그 다음에 이제 뭐 돌아올 수도 있으니까.
네.
그런데 이제 일단은 그걸 못하는 환경이 너무 안타까워서 <laughs> 도와주고 싶을 때가 많이 있죠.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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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긴 이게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이게. 예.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선생님이 너무 애들한테 그런 거 해주고 싶어 하면 마음이 동할 때가 있더라고요.
예, 직원분 울고 있습니다, 지금.
아, <laughs> 그렇지.
회사는 어떡하냐고.
울지 마.
<laughs> 어쨌든 어, 그냥 저는 어, 선생님 같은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가지고 요 질문을 드린 거고요.
<laughs> 음, 네네.
자, 그러면 어, 요것도 지-, 질문이 하나 더 들어왔던 건데요.
음, 음.
이제 레고, 이제 레고 위두라는 게 또 있더라고요.
아, 네네. 위두라는 게.
레고 위두하고 지금 이제 퓨너스에서 하는 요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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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런 것들이랑 이제 뭐 차이점은 이제 무엇인가 또 이렇게 질문하시더라고요.
위두는 예전에 한 십 년 전에 백 달러 노트북 프로젝트라는 걸 글로벌하게 한 적이 있었어요.
네.
이제 제삼 세계 아이들이 이제 비용이 되게 저렴한 노트북을 고- 보급하자.
음.
그때 이제 발맞춰서 나온 엠아이티랑 같이 발맞춰서 나온 그런 이제 굉장히 이제 되게 작은 컨셉의 로봇이었는데, 그걸 해보고 나니까 그게 이제 쉽고 재밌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위두를 일 세대, 이 세대를 하고 단종을 시킨 다음에 이제 이 스파이크 프라임의 동생인 스파이크 에센셜이라는 제품이 나왔어요.
아, 진짜 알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근데 그 제품은 위두 제가 겪어보고 스파이크 에센셜도 겪어봤는데 한 세 배쯤 어, 더 이제 풍성하게 즐길 수 있고 얘랑도 연동이 돼요.
음. 음.
그리고 안타깝게도 위두는 이제 단종돼서 저희도 구할 수가 없어요.
아하.
<laughs> 네, 이제 제품이 이제 완전 세대가 끝났고 이제 새로운 세대로 이제 더 훨씬 더 풍성하게 활동할 수 있는 어, 이제 스파이크 에센셜이라는 제품이 이제 나왔죠.
아. 음, 그렇구나.
네.
네, 좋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이번 시간에는 사실은 조금 짧긴 하지만 네, 좀 전 재미있었어요. 이렇게 레고가 사실은 전 경험재란 사실은 되게 좀 사실은 좀 충격적이었고, 그리고 짝퉁이 있는데 짝퉁이 그렇게 사실은 중국산 짝퉁이 그렇게 많이 어떻게 보면 활개를 치는데도 오히려 더 매출이 더 늘었다라는 게 또 한 번 또 충격적인 거기도 해요.
음, 음, 음. 어, 맞아요. 어, 음, 음. 네. 그 이제 교육자로서 또 아이들에게 주고 싶은, 해주고 싶은 이야기도 그렇고, 본질에 충실하고 핵심을 발전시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남들이 뭐 한다고 막 이렇게 막 마음이 흔들려서 따라가고 그러지 않고, 우리의 핵심 가치, 예를 들어서 내가 제일 잘하는 거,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거, 이런 거에 집중하는 거죠.
네. 네.
레고가 그런 모습, 그런 교훈을 저에게 줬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레고는 아이들에게 핵심 집중하고 있어요.
어.
아이들의 경험, 아이들이 정말로 이걸 통해서 얼마나 즐겁게 이제 미래의 빌더가 되느냐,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집중하거든요.
음. 음.
그런데 중국에서 나온 여러 가지 그런 레고스러운 것들은 그런 철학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그런 철학의 차이가 이제 제품의 컨셉이나 아니면 제품의 품질에도 영향을 주고 사용하는 사람에게도 그 정신이 연결되는 거죠.
음.
어, 그래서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어떤 활동을 하느냐 그게 중요하고, 그러려면 이제 정말로 가장 가치로운 핵심을 이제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레고 하나에 이렇게 지금 거의 지금 뭐 쇼미더머니 파이널 결승전 아니냐 <laughs> 대표님 <laughs> 랩을 하시듯이.
음. <laughs> 네네네.
근데 저는 지금 표정을 보면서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되게 뭐라고 해야 될까, 레고를 너무 좋아하시는 분이 막 신나게, 예, 그게 너무 좋습니다.
음, 음. 맞아요. 어, 어, 어. 처음부터 좋아하지는 않았어요. 어렸을 때 레고를 안 갖고 놀아봐서.
네.
근데 레고를 가지고 아이들하고 활동해 보니까 점점 레고가 좋아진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어딜 가도 레고샵을 꼭 들어가요.
와.
나도 모르게.
네.
그게 레고의 또 다른 매력이에요. 어, 써보니까 좋더라, 이런 거죠.
음.
어.
아.
<laughs> 어.
덕후입니다. 약간 지금, 예.
<laughs> 근데 내가 덕후가 될 줄 몰랐으니까, 어, 선생님도 덕후가 되실 수도 있어요.
예. 야.
어, 어, 쓰다 보면.
그러니까요. 저 집에 좀, 좀 있는데 좀 더 적극적으로 좀 이제 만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 두 번째 인터뷰도 이렇게 해봤고요. 우리 첫 번째 일 부랑 이제 이 부, 이 편까지도 이렇게 한번 쭉 보시면 이제 코딩이라든지 레고라든지 이런 것들의 전반적인 내용 알 수 있으니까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일 편, 이 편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우리 삼 편에서는 이제 코딩 이야기 나아가서 도움이 되는 뭐 사이트나 책 이런 이야기로도 조금 더 확장해보면 어떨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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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좋습니다.
선배님 부탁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는 그러면 삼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